저 멀리 하얀 기와 지붕처럼 팔짝 지붕처럼 보이는 곳이 팔당댐입니다. 다섯 개 수문을 다 열어서 지금 물을 방류하고 있는데 어, 주변에 피해가 없기를 바라고요. 지금 강가는 물안개가 또 피어있는 모습도 있고요. 여기는 물고기가 굉장히 많은가 봅니다. 어, 새들이 여기 서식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인지 새들이 어디 다 숨어 있네요. 네. 한번 산책로 따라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길 산책로를 따라 쭉 걸어가면 팔당 물안개 공원이 나오는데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주말이면 산책하시는 분들이 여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아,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 나무는 이렇게 열매들이 많이 있네요. 어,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신기합니다. 어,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강이 있는 곳은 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너무 예쁘다. 네, 밑에는 꼭 늪지대 같고 저 뒤에 섬에는 수련이 지금 연꽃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네요. 요 가운데 길다란 또 섬이 있고 저 멀리 또 산이 보이네요. 오, 저 밑에 완전 절벽 같은 곳이 있습니다. 음, 풀내음도 나고 지금 며칠 동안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네, 이 강물이 지금 황금빛이에요. 아, 여기는 저희가 드라이브 하면서 커피를 마시는 차를 파는 곳이네요. 네, 여기까지 제가 걸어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전원주택도 보이고 씨앗 모종 판매하는 곳이네요. 씨앗 도매 유통 전문입니다. 어, 요 밑에 음, 여기 너무 아름답죠? 나무도 보고 땅도 밟으면서 전원 생활을 해볼까 지금 구상 중인데요. 네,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물 따라 길 따라 강천길 따라 팔당 호수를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비 오는 날 김쌤은 언제 오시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요 산책길을 걸어가고 있으면 김쌤이 차로 저를 픽업하러 올 겁니다.
시간을 예측하고 오는 것 같아요. 어디쯤 지금 가고 있다는 거. 사진은 보냈는데 사진만 봐도 어디쯤인지 금방 알 수 있어요. 네, 여기는 평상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곳도 있고요. 네, 옛날 옛적 물안개 농장, 농작물 판매하는 곳입니다. 농작물 판매하고 옥수수 단호박 판매하고. <laughs> 김쌤을 만났습니다. <laughs>
이게 뭐야?
김쌤을 드디어 만났습니다.
아, 방글방글.
<laughs> 노란 우산, 빨간 우산. <laughs> 사진 하나.
랑 정암,
물안, 물안개 공원이죠, 여기가. 김쌤을 만나서 물안개 공원으로 들어갑니다.
여기가 이제 정암천이고요. 저쪽에 이제 소란도, 연꽃,
정암천. 어. 연꽃 단지가 여기 굉장히 높네.
연꽃 산소들이 예쁘네요.
음. 사진 찍자. 와, 여기 물 내려간다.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내려가구나.
이게 저기
어, 영상이네. 잠깐만. 벌써 연이야, 연. 연잎이 춤춰요. 장관이다, 장관이야. 연잎이 춤춰요.